여름 내내 있었던 많은 일들을 뒤로하고 이제 세리아 새로운 시즌이 다시 시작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일 라운드 결과를 간략하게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 베로나와 사수올로의 경기로 이번 시즌 시작했습니다. 사수올로가 삼 대 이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번 시즌 다른 팀에게 감독을 뺏기고 새 감독을 데려온 두 팀의 대결이었는데요. 베로나는 새 감독 디 프란체스코가 이번 경기를 이끌었고, 사수올로는 엠폴리를 세리에 우승으로 이끌었던 디오니시 감독을 새 감독으로 선임했습니다. 이번 경기 시작 전 사수올로에게는 의아한 일이 있었는데요. 에이스 베라르디가 특별한 이유 없이 소집 명단에서 제외가 된 겁니다. 일각에서는 베라르디가 이적 요청을 했다는 소식도 전해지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뒤늦게 결과가 나왔습니다. 부상이었습니다. 결국 베라르디의 빈자리는 라스파도리가 메우면서 선발 출전을 했는데요. 결과는 성공적이었습니다. 라스파도리가 이번 경기 사수올로에 선취골을 넣은 것이죠. 거기다 전반 막판 베로나의 벨로소는 상대 다리를 밟고 퇴장까지 당하게 되면서 전세는 완전히 기울게 됐습니다. 반면 베로나의 믿을 구석은 오직 에이스 자카니밖에는 없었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자카니는 좋은 움직임으로 찬스를 만들어냈었는데요. 혼자서 멀티골을 기록하면서 왜 상위권 팀들이 자신을 노리고 있는지를 확실하게 증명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베로나는 다시 인테르로 복귀한 디마르코의 공백을 크게 겪을 우려가 커 보입니다. 일단 세트피스 키커와 왼쪽 역습 자원을 한꺼번에 잃게 됐는데요. 설상가상으로 이번 경기에서는 오른쪽 윙백 파라오니까지 부상으로 결장하게 되면서 베로나는 백 퍼센트의 전력을 가용하지 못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수올로 역시 유벤투스로 떠나버린 로카텔리의 공백을 메우는 데에는 긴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새롭게 중원의 주전 선수가 된 프라테시의 활약이 앞으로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이제 다음 경기는 인테르와 제노아의 경기인데요. 인테르가 예상외로 사 대 영의 완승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시즌과 비교했을 때 주전 라인업이 횡해진 인테르였습니다. 루카쿠 없이 제코, 그리고 라우타로는 부상으로 결장을 했고요. 거기다 하키미 대신에 다르미안이 나오는 걸 보고 진짜 눈물 쏟을 뻔했는데요. 하지만 인테르의 이적생 듀오 제코와 찰하놀루는 어마어마한 모습을 개막전부터 보여줬습니다. 어우, 특히 찰하놀루는 역시 킥력이 너무 좋은 선수라는 것을 새삼스레 다시 깨닫게 됐습니다. 일단 가볍게 코너킥으로 데뷔 첫 어시스트를 기록했고요. 엄청난 슈팅으로 데뷔 첫 골까지 집어넣었습니다. 기본적으로 항상 세트피스를 기대하게 만들어줬는데요. 인테르가 에릭센을 데려오면서 기대했던 모습을 지금 찰하놀루가 보여주고 있다고 해도 전혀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에딘 제코의 모습 역시 굉장히 놀라웠는데요.
당연히 제공권을 압도하는 모습은 예상 가능했는데 생각보다 연계 플레이가 너무 좋더란 말입니다. 거기다 마찬가지로 인테르 데뷔골도 신고했습니다. 여러모로 인테르에게는 최상의 결과였습니다. 그동안 쭉 팀의 쩔이었던 비달까지 골을 성공시켰는데요. 하지만 이제 새로운 공격수 영입이 필요한 인테르입니다. 제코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체력적으로 계속 주전으로 쓸 수 있는 선수가 아니기 때문인데요. 현재 라치오의 호아킨 코레아 영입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사실 이건 좀 아닌 것 같긴 한데요. 자세한 이야기는 이적시장 결산 영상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엠폴리와 라치오의 경기, 라치오가 삼 대 일로 이겼습니다. 점수차는 컸지만 엠폴리는 결코 만만치 않은 전력을 보여주는데요. 괜히 세리에 우승팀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선 한 수 위의 전력인 라치오를 상대로 먼저 골을 집어넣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세리에 시절 엠폴리는 찬스는 많이 만들지만 결정력 부분에서 항상 아쉬움이 많다는 평가를 받았는데요. 이번 경기 역시 그랬습니다. 많은 찬스를 만들어냈지만 번번이 빗나갔지요. 왼쪽이 엠폴리고 오른쪽이 라치오의 기록인데 이 기록만 봐도 엠폴리가 라치오를 상대로 얼마나 좋은 경기를 펼쳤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반면 라치오는 선수 기량의 우위를 통해 쉽게 쉽게 점수를 쌓아가는데요. 엠폴리 비카리오 골키퍼의 실수로 엠폴리가 피케이까지 내주게 되면서 더 어려움에 몰리게 됐고 덕분에 임모빌레도 쉽게 골을 넣을 수 있었습니다. 심작의 볼에서 사리볼로 넘어가면서 라치오가 보여준 최고의 변화는 사 삼 삼 전술을 활용하면서 공격진을 페드로, 임모빌레, 안데르송으로 꾸렸다는 점이 되겠는데요. 그러면서 전술상 쓰임새가 애매해진 코리아를 인테르로 쿨하게 이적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제 남은 점은 무리키가 백업 역할을 잘해줘야 하는 점 정도 되겠는데 아무래도 이번 시즌도 힘들어 보입니다. 이번 경기 교체로 나와서 슈팅 빵개를 기록했습니다. 사리볼 두 번째 변화는 이제 라짜리가 포백 역할에서 풀백 역할을 소화해줘야 한다는 우려가 생겼다는 점일 텐데요. 다행히 첫 경기 괜찮아 보였습니다. 라짜리는 낯선 자리였지만 골까지 넣었습니다. 반면 공격수 보강이 필요한 엠폴리는 인테르에서 피나몬티를 임대해오면서 어느 정도 구색을 맞추게 됐습니다. 인테르가 연봉 오십 퍼센트를 부담해주는 조건입니다. 여기서도 인테르의 호구 본능 나왔습니다.
국가대표 호구다 이 씨발놈아.
다음 경기 토리노 아탈란타의 경기는 아탈란타의 이 대 일 승리로 끝났습니다. 베로나에서 좋은 지도력을 보여줬던 이반 유리치를 새 감독으로 모셔온 토리노의 이번 시즌인데요. 유리치 감독이 지난 시즌 마지막 경기에서 징계를 받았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마테오 파로 코치가 토리노를 지도했습니다. 토리노에게는 약간의 악재였는데요. 두 팀 모두 공격 쪽에서 공백이 있었습니다. 토리노는 벨로티가 계속 재계약을 거부하면서 이번 경기 선발 명단에 포함이 되지 않았고요. 아탈란타는 두반 자파타가 부상으로 이번 경기에서 완전히 빠지게 됐습니다. 하지만 아탈란타에는 지난 시즌 한정 최고의 미친놈 무리엘이 있었죠. 이번 시즌도 낭낭하게 먼저 골을 집어넣었습니다. 토리노는 결국 벨로티를 넣고 겨우 동점골을 넣었는데요. 제가 토리노 라인업을 보자마자 어쩐지 불안하다 싶었습니다. 쓰리백을 쓰면서 좌우 스토퍼에 코피지지와 리카르도 로드리게스를 기용했는데 이게 말이 되나 싶었거든요. 특히 로드리게스의 저 엄청난 헤더 clearing을 좀 보십시오. 어떻게 저따구로 머리를 갖다 댈 생각을 할 수가 있었을까요? 결국 그대로 상대에게 볼이 넘어가는데 이게 그대로 아탈란타의 골로 이어집니다. 구십이 분에 결승골을 쳐먹힌 토리노. 지난 시즌에도 후반 막판에 골 쳐먹고 드랍한 승점이 한두 개가 아니었는데 이번 시즌도 변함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유리치 감독 아래서 토리노의 경기력은 상당히 올라갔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리그 강팀 아탈란타를 상대로도 꽤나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하지만 아무리 능력이 좋은 감독이라고 해도 지금 토리노 수비력 가지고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반드시 수비수가 보강이 되어야 할 토리노인데요. 돈을 안 쓰는 게 문제입니다.
이 돈은 깔고 앉아있으면 돈이 아니에요. 불려야 돈이지.
하지만 토리노 카이로 회장 꼬라지를 보니 이번 시즌도 수비 보강은 물 건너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경기를 살펴보면 볼로냐와 살레르니타나의 경기가 있었는데요. 볼로냐의 삼 대 이 승리로 끝났습니다. 아주 혼란스러운 경기였습니다. 전반 삼십사 분 만에 살레르니타나에서 스트란베르그가 퇴장을 당했는데요. 후반 들어서는 볼로냐에서 소리아노가 퇴장을 당하더니 급기야 경기 막판 볼로냐의 쇼호텐까지 퇴장을 당했습니다. 무려 퇴장 선수만 세 명인 경기. 전체적으로 살레르니타나는 승격팀답지 않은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볼로냐를 상대로 두 골이나 뽑아냈는데요. 이번 경기에서는 교체로 투입됐지만 지난 시즌 세리아 무대에서 스무 골을 집어넣은 시미까지 보강을 했기 때문에 만만치 않은 공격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반면 볼로냐에서 가장 기대가 되는 영입은 바로 아르나우토비치입니다. 앞으로 볼로냐의 원톱으로 기용이 될 예정인데요. 데뷔전에서 골을 넣으면서 큰 기대감을 갖게 만들었습니다. 다음 우디네세와 유벤투스의 경기가 있었는데요. 예상외로 유벤투스가 우디네세와 이 대 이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이번 경기 사 사 이 전술을 준비해온 유벤투스의 알레그리 감독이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건 호날두가 출전을 거부했다는 루머가 돌면서 공격진을 디발라와 모라타 투톱으로 꾸린 점이었는데요. 지난 시즌 최악의 시즌을 보냈던 디발라였지만 이번 시즌은 첫 경기부터 모처럼 디발라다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전반 삼 분 만에 가볍게 선취골을 뽑아냈고요. 이후에는 와, 이 패스 한번 보십시오. 대박이지 않습니까? 이게 콰드라도 추가골의 어시스트가 됩니다. 여기까지는 완벽한 유벤투스의 페이스였고요. 디발라가 영웅이 되는 것은 시간 문제였는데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상황이 나와버립니다. 골키퍼 슈체츠니가 대삽질을 시작합니다. 첫 번째 상황, 슈체츠니가 상대 슈팅을 제대로 잡아내지 못하는 실수를 일 차로 범하는데요. 이후에 무리하게 팔을 뻗으면서 다소 허무하게 피케이를 내주고 맙니다. 두 번째 상황은 좀 더 심각한데 슈체츠니가 바로 걷어내지 않고 볼을 끌다가 결국 상대에게 어이없게 뺏기고 맙니다. 결국 우디네세의 동점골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지난 시즌부터도 어느 정도 하향세를 보여줬던 슈체츠니였기 때문에 이번 경기 실수들은 좀 더 고민해볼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요. 어쩌면 지금까지 슈체츠니에 밀려서 임대만 다니던 페린이 어느 정도 기회를 부여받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나저나 유벤투스는 운도 더럽게 없었습니다. 특히 골대만 두 번을 맞추면서 결국 무승부에 그쳤는데요. 막판에 호날두가 멋지게 결승골을 넣는 듯 했지만 이것마저도 운이 더럽게 없었네요. 진짜 간발의 차로 오프사이드가 선언되면서 골은 취소됐습니다. 그나저나 갑자기 당황스럽네요. 호날두 맨시티 이적이 갑작스럽게 불거지고 있는 상황인데 나중에 이적 시장 영상 때 제대로 다뤄보겠습니다. 그리고 에이스 데파울의 큰 공백을 메워야 하는 우디네세 입장으로서는 아주 최상의 결과였는데요.
팀의 새로운 십 번 데울로페우가 비록 슈체츠니의 삽질이었지만 골맛을 본 점은 아주 고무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나폴리와 베네치아입니다. 나폴리가 승격팀 베네치아를 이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전반전부터 잘 안 풀렸던 나폴리였습니다. 일단 오시멘이 전반 이십삼 분 만에 퇴장을 당했기 때문에 어려움에 빠진 나폴리였는데요. 그리고 전반 삼십오 분 만에 지엘린스키까지 부상으로 빠지게 됐습니다. 여러모로 나폴리에게 악재가 많았습니다. 이후 나폴리는 피케이를 얻어내는데 성공했는데요. 하지만 이번에는 인시네가 이걸 날려먹습니다. 어, 그런데 승격팀 베네치아의 수비가 더 안 좋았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요. 피케이를 또 내준단 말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인시네가 놓치지 않았고요. 이후 엘마스의 쐐기골까지 터지면서 무난하게 이겼습니다. 이번 경기 이기긴 했지만 팀의 부상자가 많은 나폴리인데요. 이미 메르텐스와 굴람, 덴메까지 빠진 상황에서 지엘린스키까지 잃게 됐습니다. 거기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오시멘 퇴장으로 다음 경기 오시멘도 출전할 수 없게 됐는데요. 일단 덴메의 자리에서는 이번 시즌 무려 육 킬로그램나 감량하고 시즌을 잘 준비한 로버트카가 어느 정도 공백을 잘 메워주고 있고, 엘마스도 골까지 기록했기 때문에 지엘린스키의 공백도 크게 우려가 되진 않겠지만요. 문제는 다음 경기 오시멘과 메르텐스가 빠진 공격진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공격수는 페타냐 한 명만 남은 상황인데 어떤 조합이 나오게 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다음은 로마와 피오렌티나의 경기, 로마가 삼 대 일로 두 점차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로마의 새 감독으로 부임하면서 무려 십일 년 만에 이탈리아로 돌아온 무리뉴 감독의 리그 첫 경기이기 때문에 많은 주목을 받았던 경기였는데요. 그런데 무리뉴 감독의 주전 공격수 선택은 로마로 옮겨온 지 며칠 되지 않았던 타미였습니다. 이 부분이 좀 의아했어요. 왜냐하면 쇼무로도프의 컨디션이 워낙 좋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무래도 팀 훈련을 많이 소화하지 못한 타미보다 더 좋은 옵션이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하지만 타미는 이번 경기 로마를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우선 상대 골키퍼 드롱곱스키의 퇴장을 이끌어내는데요. 덕분에 카에온이 전반 십구 분부터 빠지게 되면서 피오렌티나의 공격 전술은 시작부터 꼬이게 됐습니다. 그리고 타미는 많은 활동량과 드리블 기술을 통해 무려 어시스트를 두 개나 기록했습니다. 거기다 좋은 제공 능력까지 보여줬던 타미였는데요. 아직 섣부르긴 하지만 적어도 제코를 보내고 타미를 데려온 선택은 저는 개인적으로 꽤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거기다 쇼무로도프도 교체로 나와서 어시스트를 기록했어요. 그리고 새 골키퍼 파트리시우까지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로마의 이적 시장은 꽤 잘 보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단 이번 경기에서 아주 오랜만에 돌아왔던 자니올로가 전체적으로 몸이 무거워 보였고 퇴장까지 당하면서 그나마 아쉬웠던 옥의 티가 됐었는데, 주중에 열렸던 트라브존스포르와의 컨퍼런스 리그 경기에서 복귀골을 넣으면서 몸 상태에 대한 우려도 씻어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탈리아노 감독을 선임한 피오렌티나도 저는 좋아 보였어요. 특히 템포가 아주 빨라진 점이 눈에 띄었는데요. 특히 새로 영입된 니코 곤잘레스는 정말 좋아 보였습니다. 앞으로의 활약이 참 기대가 많이 됩니다. 아, 그리고 무리뉴 감독은 세리아 무대 오십 승을 채우면서 삼 대 리그 최단 경기 오십 승을 달성한 감독이 됐습니다.
뭐
다음 칼리아리와 스페지아의 경기는 이 대 이 무승부로 종료됐습니다. 스페지아는 악재가 있습니다. 선수단 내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퍼지면서 프리시즌을 아예 소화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코로나 문제로 벤치 멤버를 딱 다섯 명밖에 쓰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마저도 두 명이 골키퍼기 때문에 벤치 자원이 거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페지아는 놀라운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칼리아리를 상대로 두 골을 먼저 뽑아내면서 경기를 압도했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랬듯 칼리아리에는 에이스 주앙 페드로가 있었는데요. 이번에도 팀을 위기에서 구해냈죠. 우선 멋진 터닝슛으로 만회골을 터뜨렸고요. 사 분 뒤에 피케이를 넣으면서 멀티골을 기록했습니다. 스페지아의 새 감독 티아고 모타는 제노아 감독 시절 제노아를 완전히 말아먹으면서 감독 커리어가 꼬였던 양반인데 스페지아는 나름 끈끈하게 팀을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이번 라운드 마지막 경기입니다. 삼프도리아와 밀란의 경기는 밀란의 일 대 영 승리입니다. 밀란의 선발 라인업을 보시면 지난 시즌과 비교했을 때도 확연하게 약해졌다는 걸 단박에 느낄 수 있었는데요. 심지어 중원은 캐시와 베나세르가 모조리 빠지면서 그야말로 거의 중하위권 레벨 정도로 두드러지게 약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힘든 경기를 예상했는데 브라임 디아즈의 결승골로 밀란이 이길 수 있었습니다. 가장 두드러졌던 선수는 개인적으로 밀란의 새 골키퍼 메냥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선방 능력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던데요. 결정적으로 발밑이 좋아 보였습니다. 일단 롱패스가 굉장히 정확하던데 이 부분에서는 오히려 돈나루마보다 훨씬 업그레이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브라임 디아즈가 골을 넣었다곤 해도 아직까지 찰하놀루의 공백은 커 보이는 점은 문제겠습니다. 전방으로 볼이 잘 안 뿌려져요. 이런 상황에서 캐시에까지 재계약으로 잡음을 일으키면서 밀란을 떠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번 시즌도 밀란 팬들은 그저 피버지만 믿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가용 전력 자체가 부족한 상황이라 이번 경기에서 피버지는 로마뇰리를 집어넣고 쓰리백을 실험해보기도 했는데요. 참 좋은 감독이 됐습니다.
감독님은 참 사랑스러운 것 같아요.
반면 삼프도리아는 비상사태가 발생했습니다. 가비아디니가 부상으로 이탈하게 된 건데요. 공격수 숫자 자체가 부족한 상황이라 앞으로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나저나 영상을 만들고 있는 도중에도 상황이 계속 급격히 바뀝니다. 호날두가 맨시티가 아닌 맨유로 가게 됐는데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른 영상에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